안녕하세요. 마리다 사회적 협동조합 이사장 박진상입니다. 마리다라는 말은 의미를 알고 실천하는 사람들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여러 가지 행동을 할 때 그 의미를 알고 실천을 해야지 의미도 모르는 채 실천한다면 어떻게 보면 행동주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의미를 알고 실천하자는 의미에서 마리다라고 정했습니다. 마리다는 사회복지사들의 협동조합인데 사회복지사들이 사회복지 현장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 활동을 하면서 저희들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회복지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시민권에 대한 그런 의식을 좀 더 갖고 활동을 하자는 의미에서 시민교육 또는 사회복지사 교육 또는 사회복지기관에 활동하는 사람들 교육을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로 시민교육을 중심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시민교육이라면 지난해에는 나눔쌤 시민아카데미 일곱 강좌를 노량진 사회적경제지원센터에서 진행을 했고, 금년에는 사당동 남성 시민학습동아리 마실책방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시민교육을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토론 활동은 프레이리의 페다고지 책을 읽고 이제 스터디를 하고 이제 그룹 토의를 진행하는 것인데, 이것은 페다고지 책이 이제 프레이리가 말했던 어떤 현실에 대한 인식을 바탕으로 저희들이 좀 더 나은 사회나 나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으로 하는 게 맞는지 서로 또 의견을 나누고 토론하면서 책을 함께 읽는 모임입니다. 마리다는 이제 시민교육에 대한 커리큘럼이나 교육안을 마련해서 함께 사회 현실을 이해를 하고 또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함께 또 이렇게 토론 그룹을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장소를 제공해서 서로 논의할 수 있는, 토론할 수 있는, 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이 지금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죠.
뭐 지금은 작게 시작해서 지금 뭐 저희들이 마리다에서 수료해 가신 분들이 한 20, 30명밖에 안 되지만 이런 학습 조직을 통해서 시민들이 좀 더 사회 현실에 대해서 정확한 이해를, 올바른 이해를 통해서 더 나아 행동한다면 좀 더 좋은 공동체가 만들어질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